옆 가게에 근로감독관이 왔다는데 걱정이네. 서비스들은 많은데 너무 어렵고 뭘 써야 할지 모르겠네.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프랜차이즈 올인원 에이치알 솔루션을 제공 중인 위솝의 김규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이치알 테크 시장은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의 경우 회사 중심으로 포커싱하여 서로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죠. 하지만 저희는 오백오십일만 소상공인 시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상공인 에이치알 시장 과연 매력적일까요? 소상공인 시장은 유일하게 디지털화가 매우 더딘 시장입니다. 그만큼 새 정부에서는 적극적으로 디지털 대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죠. 또한 소상공인 분들도 디지털 적용에 관심이 매우 높아진 상황입니다. 캐시노트, 도도포인트 등 다양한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계시죠. 이처럼 환경적인 기회와 인식적인 기회로 이천이십삼 년은 소상공인 디지털화의 태동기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소상공인 분들은 어떠한 에이치알 문제점을 가지고 계실까요? 바로 다양한 노무 리스크에 쉽게 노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본 기사와 같이 소상공인 분들은 급여 명세서 의무화가 시행됐다는 것 자체를 모르고 계셨습니다. 결국 과태로 벌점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기업의 인사팀이 하는 모든 업무를 혼자서 처리하고 계셨죠. 그래서 혼자 처리하다 보니 서류는 계속 늘어나고 이렇게 분산되는 업무 때문에 정리를 할 수가 없었죠. 결국은 통합된 솔루션을 필요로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소상공인 시장에서 대표적인 에이치알 서비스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희가 이 자리를 차지하고자 합니다. 바로 소상공인 프랜차이즈 전문 올인원 에이치알 솔루션 샵솔입니다. 마치 은행, 어, 신한의 쏠과도 자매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샵솔은 소상공인의 분산된 업무, 에이치알 업무를 통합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여러 서비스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정신없이 관리를 하였다면 이제는 샵솔 하나만으로 통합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핵심 서비스들은 노무 이슈를 줄이고 매장의 효율을 올리고 종이를 없앴습니다. 또한 매우 직관적인 유아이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노무 리스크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소상공인 분들은 노무사를 찾는 이유가 단 한 가지라고 합니다. 바로 직원의 신고 때문이죠. 저희는 근로기준법에 맞춰진 시스템을 제공하여 직원의 신고 그리고 불시의 근로감독에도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티 회사가 보안 솔루션을 적용하여 미래 리스크를 헤지하는 것과 동일한 맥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프랜차이즈에도 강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국내 최대 가맹점수를 보유하고 있는 비지에프 리테일과 계약을 맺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객의 반응 또한 매우 긍정적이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저희는 삼만 칠천 개의 사업장을 확보하였으며 프랜차이즈 가맹점수 기준으로 구 퍼센트의 마켓 쉐어를 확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 추세대로라면 내년 삼월 달까지는 오만 개 사업장 확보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위솝은 왜 소상공인 에이치알 시장에 집중을 하고 있을까요? 바로 사업 확장성 때문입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현재 에이치알 솔루션을 통해 확보한 사업장과 유저를 기반으로 금년 십이월 달에 긱잡 채용 서비스를 런칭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대한신용평가의 핀테크 사업으로 또한 확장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 확장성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직원의 자연 유입 구조 때문인 거죠. 저희는 한 개 사업장을 확보했을 경우에 연간 이십오 명의 직원이 자연 유입되게 됩니다. 다른 채용 플랫폼들은 구직자를 확보하기에 방대한 마케팅 비용을 활용하고 있지만은 저희는 사업장만 확보에 집중하게 된다면 구직자들은 자연적으로 유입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결국 저희의 에이치알 솔루션과 채용 서비스는 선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스 모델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향후 오 년 내에 백이십만 개 사업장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위솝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